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아, 오늘은 권력 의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남을 복종시키거나 지배할 수 있는 약간 공인된 힘을 얘기하죠. 어, 정부가 갖고 있는 공권력, 강제력, 공인된 힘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에 의지가 붙죠. 어, 의지가 아, 본질이다. 존재의 본질이라고 한 철학자가 니체인데요. 하나의 삶의 근본 충동을 가지는 그런 철학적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 의지라고 하는 것은 어, 남을 정복하거나 동화시켜서 스스로 강해지려는 의지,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공동체보다는 개인의 연관성이 좀 음, 그런 철학적인 베이스가 있는 어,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는 우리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출범 이후 많은 지도자분들이 계셨는데요. 다 문과 출신이시죠. 어, 정치가 음,